그 다음 두 번째는요. 두 번째는 치수를 집어넣는 방식이 있어요. 치수. 그럼 얘는 어떻게 하냐? 중심점을 클릭한 다음에 반경값을 집어넣는 방식, 반경값 입력. 자, 그럼 다시 C 엔터 하시고 C 엔터. 그 다음 한 점 찍으시고 반경값 집어넣, 반경값은 이십 정도 넘어서 이십. 그 이십을 집어넣게 되면 이게 반경이 이십이니까 직경을 따지면 파이 사십이 되는 거죠. 그 디디아이를 치셔가지고 치수 한번 기입해 보시면 이렇게 파이 사십의 원이 그려집니다. 파이 사십. 그 다음에 디알에이 쳐보세요. 디알에이. 디알에이. 자, 디알에이는 이제 반경값 넣는 방식이에요. 그러니까 똑같이 찍어보시면 이렇게 R값이 기입이 될 거예요. R값. 알 이십이. 그래서 디에이에는, 아, 디디아이는, 디디아이는 직경, 그 다음 디알에이는 반경. 이렇게 또 치수를 기입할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거를 중심 플러스 반경이라는 명령어예요. 중심 플러스 반경.